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LA, OC 등 미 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LA 카운티에서만 지난 3월 이후 총 18명의 한인이 목숨을 끊었습니다. 매달 3명꼴로 극단적 선택을 했으며 평균 나이는 63세로 대부분 자택에서 목을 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캘리포니아주 내 코로나 확진율이 3% 미만으로 떨어지게 되면서 주 전역 네일 살롱 업소들에 대한 실내 영업이 허용됩니다. 다만 LA 지역은 오픈 시점에 대한 논의를 거쳐 발표할 예정입니다. 남가주 지역 코로나 사태가 호전되는 기미가 보여 LA는 기준 4단계 중 2단계, 오렌지 카운티는 3단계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문제는 노동절 연휴의 후유증으로 LA 보건당국은 이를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리버사이드 카운티도 코로나19 단계가 레드로 한 단계 완화되면서 다시금 실내 운동시설 오픈이 허용됐습니다. 다만 수용 인원의 10%로 입장 인원은 제한됩니다. 코로나19으로 지난 6개월 넘게 폐쇄됐던 오렌지 카운티 소재 디즈니랜드가 캘리포니아 주정부에 즉각적인 reopen을 요구했습니다. 플로리다주는 물론 중국, 일본 등에서 디즈니 재개장에 별 문제가 없다는 주장입니다. 지난 18일에 별세한 루스 베이더 긴즈버그 연방대법관을 기리는 동상을 LA에 설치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미 임상화학회 조사에 따르면 미국 내 코로나19 검사업체의 67%가 시약과 진단키트 확보 문제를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독감 시즌이 다가오면서 시약 부족 현상은 이어질 전망입니다. 지난 9월 4일 중가주 마데라 카운티 프레즈노 지역에서 발생한 크릭 산불로 최소 926채의 구조물이 파괴 또는 파손되고 29만 에이커의 임야가 소실되면서 캘리포니아주 역대 최악의 산불 기록을 깼습니다. 지금 이 시간도 약 6,723채의 주택과 건물 등 구조물들이 화마의 위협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 새벽 5시 24분 샌버나디노 카운티 랜초 쿠카몽가로부터 7마일 북서쪽 지점에서 규모 3.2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따른 인명이나 재산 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미국 최대 침실 주방 욕실용품 업체 베드 배스 앤 비욘드가 지난 7월 분기 매출이 절반으로 감소하면서 200여 개의 매장 폐점을 선언한 데 이어 이제 캘리포니아주를 포함해 미 전국 63곳의 매장이 추가 폐점됩니다. 미국 내 사업체들의 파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7, 8월만 해도 1년 전 대비 244% 증가한 파산 신청, 이제 미 전국 3천만 스몰 비즈니스가 파산 위기로 내몰려 지원이 절실하다는 지적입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뉴욕과 뉴저지, 커네티컷주가 타주에서 오는 방문객들을 대상으로 한 14일간의 자가격리 의무화 조치에 5개 주를 추가했습니다. 애리조나, 미네소타, 네바다, 로드아일랜드, 와이오밍 등 5개 주가 추가됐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미국 내 50개 주 중 처음으로 머리 스타일로 인한 차별을 금지하는 법을 통과시킨 데 이어 연방 하원에서도 직장과 학교, 온라인 수업 등에서 머리 스타일로 인한 차별을 금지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뉴저지 검찰청이 내일 오후 7시 30분부터 8시 30분까지 아시안 커뮤니티를 위한 민권 인식 교육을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특히 아시안 주민들이 겪고 있는 각종 차별과 증오 범죄 문제를 다루게 됩니다. 뉴저지주 차량국은 65세 이상 시니어들을 위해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오후 2시 이전에 도착하면 대기번호 부여나 줄을 설 필요 없이 민원을 처리해준다고 밝혔습니다. 미 전국 8월 기준 기존 주택 판매가 전달 대비 2.4%, 1년 전 대비 10.5% 증가한 600만 채를 기록했습니다. 매물 부족으로 바이어의 경쟁을 부추기며 주택가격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뉴욕 총영사관은 2020년도 하반기 해외 거주 국가 유공자 유족을 대상으로 신상신고서를 접수받고 있다며 11월 20일까지 제출해달라고 공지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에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라스베가스 카지노 호텔들이 재오픈하면서 코로나19 재확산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윈호텔과 베네시안, 팔라조 등에서만 직원 1000여 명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조지아주에서 주술에 빠진 50살의 전직 군인이 간호사의 집에 침입해 엽총으로 때리고 성폭행한 뒤 흉기로 살해한 혐의로 연방정부가 인디애나주에서 사형을 집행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 백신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부풀어지고 있지만 어린이용 백신은 내년 가을 학기 시작 전까지 나오기 어려울 것이라고 뉴욕타임즈가 보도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전국 대학 입학처장 433명 중 절반이 넘는 52%가 올해 입학 전형에서 SAT, ACT 의무화를 한시적 또는 영구적으로 폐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대학들 중 68%는 영구적으로 SAT나 ACT 점수 제출을 요구하지 않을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애틀란타 브레이브스, 시카고 컵스, 클리브랜드 인디언스가 미 프로야구 MLB 포스트 시즌 출전권을 획득했습니다. 애틀란타는 3년 연속 내셔널리그 동부지구 1위를 차지했습니다. 우주항공국 나사가 내일 버스 크기의 소행성이 지구를 비켜간다고 밝혔습니다.